음. 나 빼. 다시 한번 해봐. 자, 백스윙 갈 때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힘 딱 줘. 발 안 들리게 안쪽이. 안쪽이 들리면 안 돼. 그렇지. 어. 아, 이래야 임팩이 제대로 나오지. 어? 그러니까, 응? 똑바로 갔지, 완전히. 봐봐. 봐봐. 어드레스 해봐. 응. 이제 여기서 이제 백스윙을 보내는데, 발 힘 빼봐. 발 힘 없이 그냥, 그냥 서 있는 느낌으로 해봐. 백스윙 가봐. 자, 백스윙 가니까 어때? 지금 네 느낌에 요쪽으로 지금 체중이 실리는 느낌 안 나? 그치? 이러면 안 된다고. 여기가 들렸잖아. 여기가 들렸다는 거는 지금 미세하게나마 이 골반 라인이 이쪽으로 스웨이가 됐다는 뜻이거든. 여기가 들리면 안 되는 거야. 딱 붙어 있어야지, 이렇게. 이해됐어? 그래야 정상적인 라인에서 이렇게 골반이 빠져준단 말이야. 근데 지금 요 안쪽, 이 카메라 돌려봐, 이쪽으로. 카메라 방향으로 도, 돌아서 봐. 자, 백스윙 가봐. 백스윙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봐. 자, 이렇게 갔는데 여기가 이렇게 떴잖아? 여기가 떴다는 거는 내가 갈 때, 처음 백스윙 갈 때부터 이쪽으로 약간 뭐 일 센티미터가 됐든 이 센티미터가 됐든 스웨이가 됐다는 뜻이거든. 이해됐어? 근데 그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얘가 못 잡고 있는단 말이야. 그래서 얘 발꿈치를 딱, 딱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정확히 땅에 붙이고 있다는 느낌을 가져주라고. 엄지발가락 힘 줘. 봐봐. 이렇게 딱 힘 주고 있어. 이렇게. 어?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렇게 해야 돼. 이해됐어? 자, 힘 딱 주고 백스윙 해봐. 그렇지. 봐봐. 딱 그렇게 돼 있어야 된다고, 발이. 오른발이 뜨면 안 돼, 절대. 오케이? 아, 한번 쳐봐. 자, 백스윙 갈 때, 자, 오른, 오른발 엄지발가락 쫙 눌러주는 그 느낌 느끼고, 다운스윙 때는, 그렇지. 다운스윙 때는 왼쪽 어깨가 이, 봐봐. 봐봐, 봐봐. 백스윙 했을 때, 백스윙 이렇게 딱 하면 몸이 돌잖아. 돌면서 이 목 근육, 그리고 승모근 등등이 이쪽으로 돌아오면서 여기가 수축이 된단 말이야. 좁아졌어, 여기가. 그지? 수축이 됐어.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전환 동작을 하면서 우리가 물병을 뒤집듯이 그립 끝을 한시로 찍어주면서 왼쪽 무릎이 써지면서 회전이 시작이 된단 말이야. 시작이 되는데 요 수축됐던 근육이 같이 함께 몸에 붙어서 이렇게 가면 이건 이미 사고야. 축이 다 이쪽으로 쏟아져 버리는 형태가 된다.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이 되면서 전환이 되는 이 시점에서 목은 이 위치를 지키고 있고 목에서부터 이완되면서 쭉 어깨가 빠져나가서 이렇게 벌어지, 멀어진다는 이 느낌을 가져줘야 돼. 이해됐어? 그래서 전환 동작일 때 왼쪽 어깨선 끝이 눈에 들어오면 안 돼.
그렇지. 전환 동작이 들어갔을 때는 왼쪽 어깨선이 내 눈에 들어오면 안 돼. 내 눈에 들어왔다는 거는 내가 목이 함께 갔다는 거거든. 그럼 이미 축이 앞으로 자빠진 거야. 왼쪽으로. 해봐. 그렇지. 봐봐. 공 깨끗하게 가지? 그래서 가끔 이제, 어, 가끔 이제 열려 맞거나 다쳐 맞거나 하는 그런 현상들이 왜 생기냐면, 이 근육의 이완이 돼야 되는데, 어깨 근육, 목 근육이 다운스윙 때 이완이 돼서 자연스럽게 쫙 이렇게, 어, 릴렉스 되면서 쭉 빠져나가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딱, 딱 수축된 상태로 붙어갖고 함께 이렇게 가다가 미스샷이 나는 거야. 이해됐어? 시야에서 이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 시야에서. 유커? 그렇지. 음. 음. 봐봐. 그렇지. 어. 어, 봐. 공 얼마나 예뻐. 그러니까, 백스윙 갈 때는 오른발이 정확하게 이 지면을 꽉 누르고 있는 느낌이 나야 되고, 그게 버텨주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야 축이 안 흔들린다고. 그리고 이제 다운스윙 갈 때는 전환 동작을 할 때 왼쪽 어깨가, 그렇지. 왼쪽 어깨 수축됐던 게 이완이 되면서 내 시야에서 왼쪽 어깨가 사라져줘야 돼. 어? 그래야 내가 축을 제대로 지키고 있다는 증거가 된단 말이야. 근데 요거 체크를 할 때, 줘봐. 이제, 가-, 이렇게 하려고 해도 미스를 하는 경우가 생겨. 잘 봐. 백스윙을 딱 갔다가 다운스윙 때 전환을 이렇게 딱 시켰는데, 자, 지금 이렇게 전환되는 이 시점에서 눈에서 사라져야 되거든, 이 어깨 끝선이. 그래야 이렇게 딱 정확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건데, 붙어서 갔다가 여기서 아주 잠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잠깐 보이거든, 눈에. 근데 갔다가 떨어진다고 해서 이렇게 가면은 이건 덮어맞는 샷이 되는 거야.
근데 그 우리가 우리가 그 목이 수축됐다 이완됐다 그랬잖아.
마이크 켰어? 어. 어.
그 느낌을 살려가지고 이완에 그 집중을 좀 하니까 백스윙 갈 때 왼쪽 어깨가 더 잘 열리고 더 깔끔하게 딱 백스윙이 되는 것 같아.
어. 어.
아, 아니, 피니시가.
이완을 느끼니까 오른쪽 어깨가 더 잘 열렸다고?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가 아니지. 왼쪽 어깨는 수축이 돼서 이리로 들어오잖아. 오른쪽 어깨가 열리겠지.
응.
맞지? 그래서 스윙하는 느낌이 진짜 이런 느낌이 나야 된다고. 봐봐. 자, 백스윙 갔어. 그지? 백스윙 갔을 때 이 오른발은 딱 홀딩 돼 있고 쭉 가서, 가서 전환이 딱 들어올 때 머리가 함께 이쪽으로 같이 움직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러면 축이 이미 이쪽으로 넘어진 상태라는 얘기야. 근데 백스윙 가서 전환이 딱 됐을 때 여기가 떨어져 나가 있어야 돼. 그리고 내 눈에서 바로 이 왼쪽 어깨 끝선이 사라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야 여기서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함께 가는 순간 이미 축이 일로 넘어졌기 때문에 공이 맞는 순간이 눈에 보일 수가 없는 거야. 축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동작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음. 백스윙 갈 때 오른쪽 어깨도 잘 열리고 피니쉬에서 반대로 또 왼쪽 어깨도 잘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렇지. 얘가 이제 이완이 돼서 빠져나가 주니까.
그래서 백스윙도 오히려 더 깔끔해지고 피니쉬도 깔끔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 그럼 쳐봐. 마무리하게 이제. 음. 그렇지. 자, 오른발가락 그 신경 써. 매 샷마다 어드레스 후에 첫 번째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오른발가락에 힘이 딱 들어가 있는지, 발바닥을 제대로 발, 땅바닥에 붙이고 있는지 그걸 체크해야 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전환, 전환 동작 때, 그렇지. 전환 동작 때 왼쪽 어깨가 눈에서 시야에서 사라진다. 바로 사라져야 돼, 바로. 잠깐이라도 보이면 안 돼. 이해됐어? 전환이 됐는데 왼쪽 어깨가 눈에 보였다는 거는 내 목이 함께 따라갔다는 얘기거든? 이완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야. 옆이. 근육이. 그렇지. 그래. 나이스. 좋았어. 인사해. 마무리하게.
영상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